안녕하세요. 운동하는 물리치료사 파파냐마입니다. 자, 오늘은 잠시 실내 체육관에서 의료 지원을 하러 왔습니다. 네, 오늘 전국체전이 있는 날이라서 레슬링 종목 의료 지원을 하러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거 스포츠 물리치료사에 대해서 많이 질문하셨는데요. 이렇게 많이 활동하면 됩니다. 어쨌든 그런 것을 오늘 브이로그 담아볼게요.
경기 이광수. 코코나 부산광역시 최정준 정권한 제주도.
많이 지체하는 것 같더라.
이렇게 점심 먹고 이제 선수들 휴식한 다음에 오후에 다시 시합으로 복귀할 것 같은데요. 그 전에 또 이 선수 시합 전과 후에 다시 관리를 하고 저희는 다시 이제 경기 결과를 기다려야겠죠. 지금 저리는 느낌이 평상시에 어떻게 하면 좀 줄어드나요?
조끼 이렇게 찍어야 돼.
자, 이렇게 의무 지원을 잘 하고 왔습니다. 네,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네. 아무래도 선수를 많이 접할 기회가 없다 보니까 병원에서만 선수를 많이 접했고, 이렇게 직접 이 경기장에서 또 선수를 접하니까 또 새로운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예. 뭐 여러분들도 혹시나 이런 쪽 관심이 많다면은 뭐 학생 때부터 이렇게 꾸준히 이런 협회 같은 데를 찾아다니면서 이런 활동을 많이 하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